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스왕 김기덕 팀장입니다. 와, 너무나도 화창한 10월 말입니다. 아침에는 이렇게 니트 없이는 너무 추웠는데 와, 낮 되니까 따뜻합니다. 아우, 10월 한 달 진짜 반도체 수급 부족으로 물량이 없어가지고요, 정말 너무나 힘든 한 달이었습니다. 아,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저 열정의 아이콘 김 팀장 남은 11월, 12월 열심히 달려보겠고요. 고객 여러분들께 서비스도 팍팍 연말 대 프로모션 해드릴 테니 여러분 이 영상 꼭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올 상반기 S350D, S400D를 시작으로 한 6월경에 이미 S500, S580 등 여러 차량을 또 출고했고, 하반기에는 또 제가 S500, S580, 제가 S클래스 이번에 C형 차량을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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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고를 다 했는데, 아무래도 이 가격적인 부담 때문에 롱바디 차량을 주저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S450 4MATIC이 출시된다 된다 말이 있다가 11월 달에 출시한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전격적으로 이 10월 말에 바로 출시를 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1차 출고 물량으로 바로 소개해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아우, 빨리 이 차 빨리 만나보셔야 돼요. 갈게요.
I gotta hit the beat. I gotta hit the beat, beat. I gotta hit the beat. I gotta hit the beat, beat. I gotta hit the beat. I gotta. I gotta. Pop that bottle, it's over. It's the end of October. Champagne on the shoulder. This is my exposure. Pop that bottle, it's over. It's the end of October. Champagne on the shoulder. This is my exposure. Pop that all night long. But the feeling keeps kicking in. Beef with all the girls.
짜잔! 바로 이 차입니다. 예, S450 4MATIC 롱바디 차량. 야, 지금 촬영일 현재 10월 말이니까 진짜 1차 출고 물량 맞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외장 색상은 옵시디언 블랙, 안에는 블랙 시트로서 역시 우리 대표님, 회장님들이 아주 선호하시는 전통적인 S클래스 시그니처 색상이죠. 우리 대표님 천안에서 또 법인을 운영하시는 대표님이신 9월 중순 추석 딱 직전이었거든요. 이제 아마 추석 때 좀 차 좀 바꾸시려고 고민하시다가 뭐 S500, S580은 가격대나 뭐 이런 게 조금 부담스러워하셔가지고 S450 한번 알아보는데 언제 나올까요? 하다가 10월 말이나 11월쯤 예상됩니다 했더니 이제 그때부터 견적 조율하고 진행하고 이번에 10월 중순에 차량 출시 일정이 확정돼가지고요, 우리 대표님이 원하시는 이 블랙의 블랙 시트 아주 중후한 느낌으로다가 바로 섭외해서 제가 이렇게 출고드리고 와 인사드릴 수 있었습니다. 아, 기쁘다. 아무래도 뭐 저도 영업사원이고 뭐 유튜버지만 차량 리뷰 준비하면서 좀 참고를 할까 이제 막 유튜브를 막 검색을 했어요. 근데 촬영일 현재 어느 누구도 지금 이 차량에 대한 리뷰를 올려놓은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 느낌 가는 대로 이 S40 4matic 롱바디 가성비 차량에 대한 내외관 간단 리뷰, 그리고 옵션이 구성이 꽤 많더라고요. 그런 부분, 마지막에는 역시 저의 본분에 맞게 재고, 그리고 제가 해드린 서비스까지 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S450 이 영상 보시면 바로 전화 주실 거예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벤츠 S450 4matic 롱바디 S500에서 downsizing이 살짝 됐는데 와, 가격은 엄청나게 다운이 됐습니다. S500이 22년식 가격이 1억 8,900에 육박하는 가격인데 이 차량은 바로 1억 7,060만 원, 무려 한 1,900만 원 정도 가격이 낮아지고 사이즈 또 거의 똑같고 뭐 웬만한 사양이 다 똑같으니 진짜 가성비 차량 아닌가요? 앞모습 딱 보니까 S400D, S500은 바로 AMG 라인이죠. 이 차량은 일반 스탠다드 외장인데 그 말인즉슨 바로 S350D, S580과 바디 모습이 똑같다는 겁니다. 이따가 다 보여드리겠지만 진짜 S580 이거랑 똑같아요. 모양이 똑같습니다, 진짜. 특히 요 하단부가 AMG 라인이 아니기 때문에 요 크롬 부분, 이쪽 쫙 된 부분이 S580과 동일한 모습이죠. 와, long body라 또 길긴 깁니다. 이게 제원상으로는요, 보니까 한 30mm 정도 S500이나 이런 거에서 차이가 나더라고요. 하지만 휠베이스는 3m 20 정도로 똑같고, 야, 뭐 이거 3cm 차이라 거의 티가 안 나는데 뭐 전장 그냥 무조건 long body입니다, long body. 여러분들, 저 휠덕 김팀장 제가 얼마나 휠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아시죠? 이 차량 바로 20인치 multi twin spoke wheel을 장착했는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세요? 아, 예, 맞습니다. 이거 S580에 들어가는 휠이랑 똑같아요. 그 말인즉슨 뭐냐, 이 차량 출고하셔서 뒤에 엠블럼만 S580으로 바꾸시면 바로 S580으로 떡하니 변신시킬 수 있다는 점! 그렇다면 이 뒷모습까지 똑같은 S40에 S580, 굳이 나는 8기통 4000cc 차량이 필요 없다, 3000cc면 충분하다. 하지만 가오는 S580으로 하고 싶다라는 분은 제가 요거 다 변경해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rear axle steering 딱 옵션까지 넣고 active ambient light 옵션 넣으면은 다를 게 없어서 오히려 더 좋아요. Rear axle 10도짜리 무려 옵션가 200만원, active ambient light 원래 S580에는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차량에는 100만원의 옵션을 추가하면 들어간다는 사실. 하지만 옵션 추가는 마음대로 되느냐? 그건 아니고요. 그렇게 들어간 차량을 제가 섭외해 드린다는 말씀입니다. 품위 유지와 함께 낮은 가격에 가성비까지 갖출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걸 보고 바로 뽕 먹고 알 먹고 누이 좋고 내부 좋고 도랑치고 가재 좋고 임도 보고 뽕도 따고. 아우, SE450 차에 처음 들어와 봤습니다. 하지만 제가 또 S500, 580 다 또 출고해본 경험이 다수 있는 저 리스왕 김팀장 아닙니까? 뭐 일단 앉았을 때 그냥 제 차 탄 것처럼 편안합니다. S450이라고 하니까요, 뭐 그렇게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S580을 딱 탔을 때 눈에 들어오는 바로 이 가오리식 high glossy한 steering wheel, 뒤에는 12.3인치 디지털 3D 계기판이 3D, 이 3D가 되게 해상도 좋고요. 실제로 한번 딱 보셔야 돼요. 그리고 헤드업도 널찍하니 아주 넓거든요. 그리고 시인성도 좋고 그런 부분 너무나 좋고, 여기 전반적인 실내 인테리어도 S580에 버금가네. 역시 12.8인치 OLED 계기판 너무 멋있고, 요 피아노 trim high glossy 요 부분, 그리고 여러분 대시 있지 않습니까? 이 대시보드 이게 다 약간 우드 느낌인데, 그 제가 볼보 차량 탔을 때 그 자작나무인가 뭐 그 나무, 물풀의 나무인가 뭐 그런 느낌도 비슷해서 아주 고급스럽고요. 무엇보다도 이 시트, 이 허벅지 받침대가 진짜 저 하체에 굵기로 유명한데 거의 그에 못지않게 두투한 것 같습니다. 또 뭐 파노라마 썬루프, 그리고 이 도어에 달려있는 바로 부메스터 오디오를 통해 이 차 안에서도 이 실감나는 사운드를 빠바방! 그리고 이 차량이 지금 시동이 켜있지 않지만 active ambient light가 장착되어 있어서요, 이 언어로 뭐 명령 내리고 그리고 온도 같은 거 변화 주고 할 때 이 전체적인 차량의 분위기가 다 바뀌는 모습들이, 이거 가격 뭐 100만 원밖에 안 해. 이거는 좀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안기사, 김기사, 이렇게 말씀드릴 또 대표님 많이 계시겠죠. 뭐 요즘 뭐 옛날 드라마처럼 이렇게 말하시는 분은 많이 없을 텐데, 그만큼 뒤에 앉았을 때 이 오너분들이 편안하게 앉았을 수 있는 이 long body 전형적인 아주 넓은 legroom, 이 편안하게 푹 박히는 시트 느낌, 바로 long body가 이래서 long body죠. 이번에 S450에는 좀 옵션을 여러 개 넣게끔 설정해 놨더라고요. 그래서 뒷좌석에는 지금 모니터가 있지만 여기 뭐 high-end MBUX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라고 선택을 하면 400만 원 옵션이 추가되고, 그리고 아주 이 색감이 들어간 이쁜 이중 접합 유리 laminated glass를 넣으면은 또 150만 원, 아까 말씀드린 rear axle steering 10도짜리가 200만 원, 여러 가지 옵션을 선택하시게끔 되어 있고요. 22년식 1차 물량 경우에는 이런 옵션이 꽤 들어간 차량들이 있으니까, 제가 확보한 재고도 있으니까 어떻게 하셔야 된다? 맞습니다. 바로 이 영상 보고 상단의 연락처로 빨리 연락 주셔야 됩니다. 역시 성공의 상징 벤츠 S클래스, 옆에 이렇게 튀어나오는 flush door handle도 너무 멋지고, 전반적인 이 포스가 역시 벤츠 세단의 궁극의 끝 S클래스 답습니다. 저 김 팀장한테 이 차량 진행하시면 고급 썬팅, 솔라가드 프리미엄 또는 뭐 그에 준하는 아주 최상급 썬팅 해드리고요. 그리고 유리막 코팅, 생활보 PPF, 뒤에 골프백 우산 쿠션 키링, 서비스 용품 완전 가득 트렁크 듬뿍해서 차가 주저앉을 때까지 한번 제가 그 서비스의 끝이라는 걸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시원한 날씨인데 제가 얼마나 소리 지르고 열정적인지 막 땀이 또 송글송글합니다. 여기 땀 보이세요? 요거 힘들다. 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좀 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